네, 안녕하세요. 백기선입니다. 이번 강좌는 더 자바 시리즈의 연속으로 자바 팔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자바 팔은 이천십사 년 삼월에 처음 출시했고 육 년이 넘은 지금도 자바 개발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자바 버전입니다. 여러분들이 자바 기초 공부를 마쳤지만 뭔가 아직도 자바에 대해 잘 모르겠고 자바로 작성된 코드를 봤을 때 거기서 뭔가 잘 이해를 못하겠는 코드들이 주로 눈에 띄인다면 그럼 여러분들은 자바 팔에 등장한 새로운 기능들에 아직 익숙하지 못해서, 어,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몇 가지 예제를 보여드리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기선 치킨이라는 클래스가 있어요. 이 클래스는 치킨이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overriding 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런 상태에서도 이렇게 코딩을 할 수가 있어요. 치킨 new 기선 치킨을 만들어서 여기서 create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egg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이 create라는 method는 overriding 하지 않았는데 이게 어떻게 쓸 수 있게 된 거지? 인터페이스는 이런 게 어- 인터페이스 이런 게 있는 건가? 하는 생각. 네. 잘 모르겠는 분들은 이번 강의 꼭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치킨의 인터페이스인데 어? take care이라는 static한 method가 있고 여기서 뭐 어떤 egg를 이제 자기가 보살핀다고 가정을 해보죠. 어떤 egg냐면 커서 나중에 양념 반, 프라이드 반이 되고 싶은 아주 올바른 바람직한 그런 달걀을 키운다고 가정을 해보죠. 이런 코드는 여러분들이 손쉽게 이렇게 한 줄로 줄여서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어떻게 가능해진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역시나 이번 강의를 수강하시면 좋고요. 그리고 여러 개의 알들이 있다고 가정해보죠. 여러 개의 달걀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많은 달걀들을 달걀들 중에서 색깔이 yellow인 달걀만 모아서 사이즈별로 정렬, 그 다음에 출력. 요거는 손쉽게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. Eggs. 네. 이번 강좌 수강하시면 Stream 에이피아이 써가지고 이렇게 작성하는 코드 어렵지 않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어, 비동기적으로 알을 낳으면, 비동기적으로 어떤 치킨이 알을 낳으면 그 치킨을 알을 callback을 사용해서 맛있게 먹는 그런 코드를 작성해 볼까요?
보이죠? 그러니까 이 밖에도 자바 팔에 도입된 뭐 Date와 Time 에이피아이 그리고 annotation의 기능이 활용성이 좀 더 이제 증진된 어떤 그런 추가적인 기능, 그리고 메모리 영역의 변화, 아주 중요한 변화가 하나 있었거든요. 그 변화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수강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